레노버 P11, 테팔 다리미, 신일 청소기, 다이슨 진드기 제거기 언박싱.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만나보세요. 사용 후기와 장단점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최신형 레노버 K11 Gen2 태블릿이 놀라운 가격으로 11.5형 화면, 6GB 램, 128GB 저장 공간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한국어 지원은 물론 슬림 케이스와 강화 유리 2개, 청소 스티커까지. 지금 바로 36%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테팔 가먼스티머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간편하게 최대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다림질, 재봉, 보풀 제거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신일 파워 무선 싹쓸이 진공청소기로 간편하고 강력하게 청소하세요. 스틱형 디자인으로 어디든 쓱싹 편리하게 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29,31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다이슨 청소기의 성능을 더욱 오래 유지해보세요. V11, V15 모델에 호환되는 먼지통 실링 커버 뚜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시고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7,800원으로 깨끗함을 선물하세요. 침구류 속 진먼지 진드기를 깔끔하게 제거해주는 진드기 청소기 깔끔이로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